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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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홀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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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짝.
아, 아침부터 누구지? 완전걸?
그라스맨, 우리 바람이나 쐬러 갈까?
이것들이 나만 놔두고 놀러 갈라 그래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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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하나, 둘, 하나, 둘.
예?
응? 히히히히.
난 너한테 정말 실망했어.
응?
왜 날 구하러 오지 않았니?
응, 아니야, 완전걸.
그래, 네가 다친 거 알아. 하지만 네가 위험에 처했다면 난 그러지 않았을 거야.
응, 아니야, 완전걸.
내가 싫어진 거야? 다른 여자가 생긴 거냐고?
응, 아니라니까 그게 아니야, 완전걸.
우리 당분간 생각해볼 시간을 갖자.
아씨, 이놈의 개가 왜 이래. 아이고, 저리 가, 저리 가, 변견. 저리 가라니까.
난 생각할 거 없어.
이거 놔, 노래니까.
생각하긴 뭘 생각해. 안 돼, 안 돼.
놔, 놔, 노란 말이야.
완전걸. 응? 으아!
갸갸갸갸갸갸갸.
엄마!
오!
거봐! 나한테 소홀해진 이유가 다 저 여자 때문이었구나! 그라스맨 미워!
아니야! 그게 아니야, 완전걸.
그라스맨 미워 미워!
이러지 마, 나 몰라. 응? 근데 넌 누구세요?
어? 여기가 어디지?
뭐야 이거?
날 너희들 편에 껴줘.
응? 근데 바가지맨은 어디 간 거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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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